안녕하세요. 오늘 한국화 인물은 BTS 지민입니다. 다재다능한 한국의 자랑 BTS예요. 노래도 좋고 춤도 잘 추는 BTS. 예전에 유엔 연설에서의 모습이 인상에 남아요. 다들 보셨죠? 이번 영상은 인물의 기본 채색 다음 단계인 얼굴 묘사 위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국화 인물 그리기를 독학하거나 배우시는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것이 묘사인데요. 디테일하게 터치가 들어가야 하는 단계이며 더욱 닮을 수 있도록 그려주는 단계라 가장 어렵습니다. 그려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건 바로 그리는 것을 눈에 익히는 거예요. 영상을 보면서 본인이 그리는 방법과 비교하기도 하며 눈에 익혀두면 나중에 그릴 때 많은 참고가 되실 거예요. 입술 채색은 전체적으로 색을 여리게 칠하여 주고 그 다음 입술 주름 방향대로 선을 그리면서 칠하여 줍니다. 입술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볼륨감입니다. 볼륨을 표현하려면 밝음과 어둠의 표현이 필수인데요. 둥근 표현을 하려면 색의 변화가 많아야 볼록해 보이는데 이는 입술의 하이라이트의 밝은 부분과 아랫입술의 그림자지는 어두운 부분의 표현을 위주로 채색을 해줍니다. 눈가 주변에는 살이 얇은 곳이기 때문에 다른 부분보다 불그스름하게 표현합니다. 이미지 상에서는 훨씬 붉게 처리되어 있었어요. 메이크업을 해서 그렇게 보였어요. 눈가 주변으로 명암이 지는 부분을 표현합니다. 피부 채색 방법은 그라데이션 표현이 주를 이루는데 이를 한국화에서는 바림이라고 합니다. 바림은 색을 칠하고 물만 묻혀져 있는 붓으로 번지게 칠하여 주는 것입니다. 채색을 할 때에 색이 진한 부분을 색붓으로 묻힌 뒤 물붓으로 밝은 방향 쪽으로 붓을 쓸어가며 퍼지게 칠하여 줍니다. 칠하는 면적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붓의 크기도 큰 것으로 바꾸어 칠하여 주세요. 붓을 바꾸지 않고 큰 면적을 작은 붓으로 칠하려 한다면 얼룩이 많이 남을 수 있어요. 피부의 표현은 인물의 덩어리감을 설명하는 요소입니다. 천천히 인물을 살펴가며 세세한 명암을 찾아줍니다.
머리카락 표현입니다. 머리카락 채색법에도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 그림은 먼저 먹을 담을 갈필로 머리카락의 양감을 표현하고 어두운 부분들은 한 번 더 칠하여 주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확대 컷이 있으니 자세히 보시고 싶은 분들은 옆에를 참고해주세요. 밝은 머리카락이기 때문에 어두운 부분을 먼저 하고 밝은 부분 순서대로 칠하였습니다. 애쉬 컬러 계열의 색이기 때문에 펄이 들어간 물감과 호분으로 조색하여 세필로 그려주었습니다. 머리카락 표현의 포인트는 자연스러움입니다. 인체의 모든 부분이 자연스러워야 하지만 특히 모든 부분들이 곡선으로 이루어진 머리카락은 자연스럽게 처리되어야겠죠? 그렇기에 곡선 표현을 하는 세필의 테크닉이 중요합니다. 머리카락의 시작점은 가늘게 시작하여 중간 지점을 일정하게 그어주며 머리카락의 마지막 부분은 가늘게 처리합니다. 영상에 확대 처리된 영상을 보시면 머리카락의 마무리는 세필 끝으로 가볍게 처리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선을 잘 그리기 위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선을 그리실 때 원하는 모양의 곡선을 그리기 위해 신중히 천천히 그리시는데 오히려 힘을 빼고 시작점과 마지막 지점만 보고 그려보세요. 중간은 너무 개의치 말고 손이 가는 대로 그리다 보면 중간에 울퉁불퉁한 선이 아닌 자연스러운 곡선이 그려져 있을 거예요. 선 연습은 모든 그림의 기본입니다. 기본이라는 것은 잘 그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림을 그리다가 선이 잘 그려지지 않는다거나 그림이 더 늘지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선 연습을 하는 방법도 좋아요. 굳이 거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한지의 빈 부분에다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채색도 중요하지만 선을 잘 그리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모든 한국화의 첫 시작이자 기초이기에 선을 잘 그리는 것은 너무 중요해요. 저도 선을 잘 그리고 싶어서 화선지에 선 연습만 했던 때가 있었는데 그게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 잘 그리고 싶으신 분들을 보면 빨리 채색으로 넘어가서 완성하시고 싶어 하신데 그럴 때마다 저는 기초를 조금 더 다져놓으면 마지막엔 빨리 가시는 분들보다 훨씬 먼저 도착할 거라고 말씀드려요. 실제로도 기초 튼튼하신 분들이 빨리 캐치하시고 완성도 좋은 그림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겹지만 기초 탄탄이입니다.
세필로 호분을 이용하여 눈 주변 하이라이트를 찾아 칠합니다. 다시 한번 얼굴 윤곽을 잡아줍니다. 얼굴형은 인상을 표현하는 요소이기에 중요해요. 윤곽은 바림과 선으로 그려 표현합니다. 얼굴의 마무리 바림이기에 전체적으로 마무리 채색을 해줍니다. 놓친 명암은 없는지 봐가며 채색해주세요. 미세한 차이는 완성도를 결정하는 요소입니다. 미세한 부분들을 캐치하며 마무리해준다면 완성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가요. 그림을 그리는 것은 정해진 룰이 없어요. 다만 기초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시작해야 창작을 할 수 있고 나만의 방법도 만들어낼 수 있죠. 제가 그래왔던 것처럼 그리는 방법들과 그림을 그리며 기초를 바탕으로 터득했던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제 영상을 보시고 힌트가 되어 여러분들의 방법으로 만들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